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정말로 이 골드카드 1,000장을 판매했을까요, 변호사님?
아마도 사시려는 분들을 찾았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이거 아닐까요? 네. 안녕하세요. 클럽이민 김도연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럽이민 김민경 미국 변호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월 25일 기존의 미국 투자이민을 폐지하고 1인당 500만 달러를 지불하면 영주권을 주는 골드카드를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맞아요.
그 후 3월 20일 미국 상무부 장관 하워드 러트닉이 인기 팟캐스트 올인에 출연하여 골드카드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러트닉 장관이 팟캐스트 출연하여 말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장관은 하루 만에 골드카드 1,000장을 판매했다고 밝혔습니다. 금액은 50억 달러로 한화로 약 7조 3천억 원입니다. 세계에서 골드카드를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은 약 3,700만 명으로 예상되며 100만 개를 판매할 수 있을 거라 예상하고 있는데요. 또한 트럼프는 판매금으로 국가 부채를 해결하는 것이 목표라 말했습니다. 두 번째, 트럼프는 억만장자 기업가 존 폴슨과의 통화 중 비자를 판매하는 것이 어떠냐는 존 폴슨의 제안을 듣고 골드카드를 생각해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골드카드 소지자는 언제든 미국에서 살 권리가 있으나 불법적인 행동을 하면 카드를 빼앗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골드카드 소지자는 미국 시민권자가 내야 하는 global income에 관한 tax는 내지 않고 미국 내에서 벌어들이는 소득에 관해서만 tax를 부과할 것이라고 합니다.
아, 맞아요. 사실은 뭐 영주권자든 시민권자든 전 세계에서 벌어들인 소득에 관한 global income tax를 이제 미국 쪽에도 내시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 골드카드 가지신 분들은 미국 내 income tax만 내시니까 어떻게 보시면 돈 많은 사람들 유리하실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만 부자들한테는 좋겠네요. <laughs> 네. 네, 변호사님, 그럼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이런 발표를 했는데요. 앞으로 EB5 프로그램에 대한 폐지가 있을까요?
EB5 프로그램을 폐지한다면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예상됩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요, 행정명령을 통한 폐지를 시도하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왔듯이 트럼프 대통령이 EB5 프로그램을 중단하는 행정명령을 내린다면 이민업계와 투자자들을 비롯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즉각 소송을 제기할 가능성이 커요. 미국에서는 이제 행정절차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행정절차법이 존재하며 대통령이 이렇게 행정명령으로 법을 위반하는 경우에는 법원에서 이거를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통해서 EB5 프로그램을 폐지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법적 다툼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실제로 시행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두 번째 가능성은요, 입법부를 통한 폐지 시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상하원에 EB5 프로그램을 폐지하는 법안을 제출하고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EB5 프로그램은 지난 35년 동안 미국 경제에 아주 막대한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네.
특히 2020년도 개혁법안 통과 이후 더욱 강화된 제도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EB5 프로그램이 미국에 미친 긍정적인 효과를 고려하면 상하원이 이를 폐지하는 법안을 통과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또한 이미 진행 중인 투자이민 프로젝트가 많기 때문에 이들을 고려한 보완책 없이 법을 개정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변호사님, 그럼 EB5 프로그램이 미국 경제에 미친 영향이 무엇이 있을까요?
EB5 프로그램은 1990년도부터 운영되면서 미국 경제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음,
먼저 550억 달러 이상의 외국인 직접 투자를 유치했고요.
네.
140만 개 이상의 미국 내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
음,
그리고 연방, 주 및 지방 정부에 수십억 달러의 세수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EB5 투자 이민을 통해서 뉴욕의 재개발 사업, 친환경 제철소 사업, 그리고 우주정거장 개보수 등 아주 다양한 산업 프로젝트가 추진됐으며 미국 경제 성장에 아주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음, 네.
이런 효과는 정부의 재정 부담 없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렇겠네요. 네. 변호사님, 그럼 마지막으로 투자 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조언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이후에 EB5 프로그램이 폐지될 가능성이 있으니 서둘러야 한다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랬죠. 네.
하지만 투자 이민을 고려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점을 신중하게 검토해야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단기적으로 이 EB5 프로그램이 폐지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법적 소송과 입법 절차를 고려할 때 당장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또한 현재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도 나오지 않은 상황이죠.
그러네요. 네.
두 번째로는 현재 진행 중인 EB5 절차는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2020년도에 개혁 법안이 통과되었고 이 법안은 2027년 9월 말까지 유효합니다. 또한 2026년 9월 말까지 이민국의 이민청원을 접수하는 신청자들은 이후에 나오는 변화된 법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2026년 9월 말까지 이민국의 투자 이민을 통한 이민을 신청할 경우에 투자 이민은 진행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신뢰할 수 있는 프로젝트와 regional center를 선택해야 합니다.
음,
투자하려는 프로젝트가 이미 I-96F 승인을 받았는지 꼭 확인하시고 변호사를 통해서 사전 검토하는 게 중요하고요.
네.
또한 진행하는 이민 회사도 도덕적 결함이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네, 변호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보자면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는 투자 이민의 정착 변화 가능성을 시사했지만 EB5 프로그램이 즉각적으로 폐지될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낮습니다. 법적 절차와 정치적 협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극적인 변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따라서 투자 이민을 고려하는 사람들은 불필요한 불안감을 가지기보다는 신중하게 투자 프로젝트를 검토하면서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적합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4월 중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골드카드 관련해서 구체적인 내용이 추가로 발표될 것 같습니다.
음,
관련 내용이 발표되면 저희 클럽 이민에서 또 한 번 내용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정말로 이 골드카드 1,000장을 판매했을까요, 변호사님?
일단은 500만 불을 미국에 송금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페이할 수 있는 방법론 측면에서 아직 마련이 안 된 게 한 가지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이 골드카드를 사신 분들한테 영주권자의 혜택을 드려야 되는데 아직 이민국에서 골드카드 카테고리로 나온 폴리시가 하나도 없어요.
네. 그쵸? 네네. 그죠.
그래서 아마도 사시려는 분들을 찾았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이거 아닐까요? 네.